누가복음 10장 29절에서 37절입니다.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자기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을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떤 전방부대의 군목이신 목사님께서 군목이시니까 주중에 소일로 양봉을 좀 하셨어요. 전방부대고 또 자연이 덜 훼손되어 있고, 그래서 벌 꿀통을 몇 개 갖다 놓고 이제 벌을 치신 거죠. 그래서 이제 벌 꿀 딸 때가 와서 이제 벌꿀을 이제 요번 주에 따니 다음 주에 너희들이 올 때 꿀을 담아줄 테니까 병을 좀 하나씩 갖고 와라. 그렇게 광고를 하신 거예요. 병을 가져오면 내가 꿀을 담아주겠다. 그랬는데 뭐 전방 부대에 뭐 이렇다 할 뭐 다이소가 있습니까? 뭐 어디 뭐 그런 마트가 있습니까? 병을 준비하기가 어려웠겠죠. 그래서 뭐 음료수병, 어떤 사람은 박카스병, 또 어떤 사람은 이 의무대에 있는 링거병을 갖고 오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그 취사장에 있는 깡통, 통조림 그 병, 깡통도 가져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주일날 장병들이 이것저것 많이 가져온 거예요.
근데 이 군목 목사님께서 가져온 병에다가 가득가득 꿀을 담아줬어요. 가득가득. 그리고 이제 돌려보냈습니다. 그런데 저녁에 이 군목 목사님께로 막 전화가 빗발치는 거예요. 왜 장병들한테 벌꿀을 차별해서 나눠줬냐 이거죠. 차별한 게 있나요? 차별한 게 없어요. 가져온 대로 나눠준 거죠. 박카스병 가져온 사람은 박카스병에다, 링거병 가져온 사람은 링거병에다, 어떤 사람은 수통을 가져와서 수통에다 가득, 무조건 가득 담아준 거예요. 차별한 적이 없어요. 박카스병 가져오라고 했습니까? 뭐 수통 가져오라고 했나요? 아니죠. 자기들이 그렇게 가져온 거예요. 가져온 만큼 가득 담아준 것 뿐이에요. 이거 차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께 우리가 받을 감사의 제목은 우리의 믿음의 분량 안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복을 사모하고 정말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은혜 받는 삶을 살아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믿음은 반드시 삶으로 열매 맺어야 돼요. 믿음의 분량은 반드시 삶으로 열매 맺어야 돼요. 여러분들의 삶으로 믿음의 열매 맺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 대속으로 죽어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살과 피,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아서 찢어지시고 피 흘리시고 손과 발에 못 박히시고 가시면류관 쓰시고 옆구리에 창 맞으신 그 피를 믿는 믿음으로 그 피의 죄 씻음을 받아야 돼요. 죄사함을 받으면 우리가 비로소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실을 온전히 믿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죽으심이 내 죄를 깨끗게 하시는 죄사함의 대속, 대속의 죽으심이다 라고 분명히 믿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맥추감사주일이죠. 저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감사의 제목이 뭘까 생각해 보니까 구원을 얻는, 이거보다 더 큰 감사의 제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구원, 십자가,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냥 머리로만 아는 지식이 아니라, 아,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지, 아, 그게 내 죄를 깨끗게 하기 위해서 죽으신 대속의 은혜지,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그 머리로 아는 그 성경의 가르침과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을 주장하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오늘 예수님께 어떤 율법교사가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교사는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찾아왔어요. 불순한 용도, 그 의도로 찾아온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질문합니다. 잘 보세요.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예수님을 시험하려는 의도로 찾아온 거예요. 그 말은 뭡니까? 예수님을 깎아내리고 자기는 의롭게 보이려는 거예요. 옳게 보이려고, 의롭게 보이려는 의도로 예수님을 깎아내리고 자기는 의롭게 보일 만한 질문을 하는 거죠. 예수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옳게 보이려고 질문하는, 시험을 하려고 질문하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내가 어떻게 읽느냐? 라고 물어보셔요. 율법 교사이기 때문에 율법을 잘 알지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이게 율법입니다. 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그렇게 말씀하셔요. 자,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일까? 오늘 그걸 좀 집중해서 보려고 해요. 여러분, 이 사람은 지금 예수님을 깎아내리고 자기를 의롭게 보이려고 예수님께 나온 거예요. 근데 보세요. 아무리 의롭게 보이려고 한들 예수님보다 더 의로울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아무리 의롭게 보이려고 한들 예수님보다 더 의로워질 수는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해야 돼요. 우리가 아무리 잘난 척 한들, 아무리 경건한 채 한들, 아무리 의로운 채 한들, 제가 목사로서 아무리 신실한 채 한들 주님 앞에 섰을 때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저는 오늘 죽으면 예수님 아니면 100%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겸손해야 돼요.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자기를 낮추고 오늘도 어떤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주실지, 어떤 은혜를 주실지 사모하며 사모하며 그렇게 주님 앞에 서야 돼요. 날마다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자세는 딱 하나예요. 그냥 겸손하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율법을 줄줄 외웁니다. 율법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으며 너는 어떻게 읽느냐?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율법에 어떻게 써져 있고 너 어떻게 배웠냐? 줄줄줄줄 읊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라고 하셨고, 이게 첫 번째고, 둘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율법입니다. 그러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이 예수님의 말씀은요, 그 율법 교사의 믿음의 한계를 짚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잘 안 해. 아는 대로 살아. 근데 너 그렇게 못 살고 있어. 그렇게 살아야 살리라. 무슨 뜻입니까? 네가 사모하는 영생 얻을 수 있어. 그 뜻이에요. 그럼 보세요. 이 율법 교사는 이론으로 빠삭했어요. 그런데 그 이론으로 빠삭한 게 구원을 얻는 믿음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머리로 아는 지식 빠삭했어요. 줄줄줄줄 읊어요. 근데 그 줄줄줄줄 읊는 지식이 구원받는 믿음이 아니야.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잘 안 해. 그럼 그렇게 살아. 여러분, 오늘날 한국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너무너무너무너무 수준 높아져 있어요, 교인들이. 성경도 잘 알아요. 신학도 잘 알아요. 심지어 평신도 중에도 신학을 제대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저희 동기 중에 의사 선생님인데 저하고 똑같이 신학 공부를 했어요. 근데 그분이 강도사 시험을 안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쭤봤어요. 형님 왜 강도사 시험 안 치십니까? 나 목사 될 사람 아니야. 근데 신학을 저희하고 똑같이 공부한 거예요. 지금 여전히 의사 하셔요, 분당에서. 근데 평신도예요. 안수 집사님이에요. 근데 신학 공부를 저희하고 똑같이, 저희보다 오히려 더 많이 했어요. 학점이 필요 없으니까 그분은 모든 수업을 다 들었어요. 쉬는 시간 없이.
여러분, 수준이 굉장히 높아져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아는 대로 행하지 않는 거예요. 알고 있는 대로 행하지 않는 게 문제예요. 제 선배 목사님 중에 박계원 선교사님이라고 영국에서 목회하시는 선교사님이 계시는데 그 선교사님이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야, 영범아, 영국에서 대학생들 만나보면 신학 수준이 나보다 훨씬 높다는 거예요. 그분은 박사학위까지 하신 분인데 신학 수준이, 대학생들 신학 수준이 굉장히 높대요. 근데 교회 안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몰라서 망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렇습니까? 믿음의 삶이 없어요. 실제 살아내는 믿음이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어떤가요? 우리의 믿음을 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알고만 있고 실제로 행하지는 않고 있는지, 오늘 이 사람처럼 믿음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믿음을 좀 돌아보셔야 돼요. 오늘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건 뭡니까? 네 대답 옳아. 맞네. 잘 알고 있네. 그럼 그렇게 살아. 그렇게 행해. 그래야 살아. 사는 게 뭡니까? 영생을 얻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내는, 믿음을 삶으로 증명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그러자 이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님께 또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질문하죠. 이 질문이 왜 옳게 보이려는 질문일까요? 그 이유는 뭐냐면 답을 생각하고 질문하는 거예요. 만약에 옳게 보이려고 질문한 게 그럼 이웃이 뭐예요? 라고 질문하면 이 사람은 이렇게 대답할 줄 알았을 거예요. 야, 이웃 모르냐? 가까운 사람들이잖아. 네 부모, 친척, 형제, 옆집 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웃이잖아. 몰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는 그 이웃들을 정말 잘 섬기고 정말 사랑하고 정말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해서 의롭게 보이고 옳게 보이려고 대답을 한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완전히 엉뚱한 비유의 말씀을 하셔요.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예요. 이 비유에 보면 어떻게 됩니까? 어떤 사람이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예루살렘으로 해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그 길은 지금도 굉장히 이렇게 고속도로도 아니고 비포장도로들도 굉장히 많아요. 지금도 그래요. 쭉 내려가다 보면 풍경이 바뀌어요. 밖에 풍경이.
그 여리고로 내려가는 그 길에서 강도를 만난 거예요. 강도 만났다라는 건 뭡니까? 주변에 아무도 없었다. 지금으로 따지면 CCTV가 없었다. 목격자도 없다. 음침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곳에서 강도를 만나서 거반 죽게 됐습니다. 옷은 다 벗겨졌고 알몸이 됐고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고 맞아서 죽어서 꿈틀꿈틀 이제 죽기를 기다리고 있는 때예요. 근데 그곳에 한 제사장이 지나가다가 보고 그 사람을 피해서 도망가요. 그리고 한 레위인도 보고 그 사람을 피해서 도망가요. 여기서 보이는 제사장과 레위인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경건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 율법 교사가 얘기했던 예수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얘기했던 경건함의 대명사가 율법교사와 제사장과 레위인과 바리새인과 이런 사람들이에요. 당시 유대 지도자들. 근데 그 지도자들이 그냥 지나간 거예요. 왜 그냥 지나갔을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겠죠. 첫째는 죽은 시체를 만지면 안 돼요. 제사장과 레위인은 성전에서 봉사해야 되기 때문에 죽은 시체를 만지면 이 자신의 거룩함과 경건함이 손해를 입는 거죠. 해를 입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레위인과 제사장만의 율법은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율법이에요. 시체와 접하면 그날 저녁까지 부정한 자가 돼요. 그런데 진짜 이유는 뭐냐면 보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내가 잘난 척하고 싶고 의로운 척하고 싶고 경건한 척하고 싶은데 목격자가 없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한 레위인이, 한 제사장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기밖에 없어요. 주변에 누가 얘기라도 해줄 사람이 있었으면 달려들었겠죠. 이 사람이 지금 예루살렘 거리에서 죽어가고 있었으면 달려들었겠죠. 자기의 경건함이나 의로움을 보이려고 하는 거죠. 이것을 외식이라고 하죠. 여러분, 우리 믿음이 혹시 이렇지는 않은지 좀 돌아보셔야 돼요. 누구를 보여주기 위한 믿음은 아닌지 돌아보셔야 돼요. 그런데 오늘 이 사마리아인은 어떻게 합니까? 이 사마리아인은 그 사람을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이렇게 돼 있어요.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이 말씀에 우리는 주목해야 돼요. 무슨 뜻입니까? 자기보다 그 사람을 먼저 생각한 거예요.
모든 유대인들, 사마리아인들도 사실은 유대인의 뿌리를 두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유대인들은 같은 율법을 쓴다니까요. 시체와 접하면 안 돼요. 근데 내 경건함이 손해되는 것보다 이 사람이 먼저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아랑곳 안 하고 가서 이 사람을 도와줘요. 기름을 발라줘요. 약을 발라주는 거예요. 포도주를 뿌려줘요. 소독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자신의 삶을 거기다가 갈아 넣어요. 무슨 뜻이냐면 이 사람은 지금 여행 중이라고 돼 있어요. 성경에 보면. 여행자는 갈 길이 바빠요. 그런데 그 바쁜 와중에 이 사람을 데려다가 주막에다가 옮겨놔줘요. 여러분, 당시 주막은 병원의 입원실 역할도 감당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주막에 눕혀놓고 거기서 치료를 부탁하는 거죠. 간병을 해주라. 그리고 데나리온 둘을 줍니다. 이틀 동안 꼬박 일해야 되는 돈이에요. 물질적인 손해도 감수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다시 올 때 돈이 더 들면 내가 더 주겠다. 여러분 보세요. 이 사람은 지금 이 죽어가는 강도 만난 자를 위해서 자신의 경건함, 자신의 삶이죠. 자신의 물질, 자신의 시간, 자신의 계획, 자신의 가지고 있었던 포도주와 기름까지도 완전히 헌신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이웃입니까? 나보다 남을 더 사랑하는 사람이 이웃이더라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 역시 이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받은 것, 내 시간, 내 물질, 내 정성, 내 마음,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들을 사람들을 위해서 베풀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되는 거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게 쉽던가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필요하고 기도해야 되는 거죠. 제가 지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MK 수련회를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처음 가본 거예요. 저하고 함께 일했던 스태프들도 그 선교사 kids, missionary kids들을 섬기는 사역을 처음 해보신 거예요. 제가 가서 진짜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저는 중고등부 수련회 하는 그 준비위원 자세로 들어갔는데 여기서 섬기시는 스태프들은요, 그것보다 더한 거예요. 예를 들면 이래요. 선교사님이 제가 수요일 날 김포공항에 가야 되는데 이러면 스태프들이 막 다 달라붙어 갖고, 아, 김포공항 어떻게 내가 데려다 줘야 되나? 누구 시간 남는 이 사람. 그럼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니 그냥 가까운데 버스 타는 데까지 데려다 주면 되지. 이게 그냥 그 사역을 안 해본 사람의 일반적인 생각인데 그들은 다르더라고요.
그들은 달라요. 깜짝 놀랐어요. 많이 배우고 많이 은혜 받고 왔던 그런 시간들입니다. 아, 저게 이웃이구나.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고 있었잖아요. 예배 드려야 되니까. 아, 저게 이웃이구나. 나는 그냥 목사였구나. 사역자였구나. 아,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그렇게 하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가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사람들의 이웃이 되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들이 나눌 감사의 제목이 더 많아지고 여러분들이 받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해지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